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대상입니다. 종목 코드 공공일육팔공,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평가된 가치주 속에 숨어있는 배당 귀족입니다. 우선 valuation부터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기준 예상 피이알이 칠 배 초반, 같은 업종 평균이 십사 배라는 점을 감안하면 반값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배당 수익률은 무려 삼 점 육 퍼센트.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도 이 정도 배당이면 웬만한 예금이자보다 낫습니다. 그럼 실적은 어떤가요? 최근 농산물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상은 선제적으로 주요 원물 비축량을 십오 퍼센트 이상 확대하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청정원, 종가집, 홍초, 뉴케어 등 소비자에게 익숙한 브랜드들이 안정적인 매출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셰프의 치킨스톡 같은 청정원 프리미엄 신제품은 시장 반응도 상당히 좋고 브랜드 가치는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행동주의 펀드의 압박, 초록마을 관련된 부실 이슈, 그리고 일부 기술적 분석에서는 하락 시그널도 나타나고 있죠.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 구간이 기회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이 종목은 그 자체로 방어적인 동시에 성장의 씨앗을 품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라이신을 비롯한 소재 사업의 글로벌 회복세가 본격화되고 있고 이에스지 관련 지배구조 개편 압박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사주 소각 가능성까지 더해지면 시장에서 리레이팅의 불꽃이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은 이미 갖춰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가치주에 인내심을 더하면 결국 보상이 따라옵니다. 지금의 대상은 바로 그런 종목입니다. 묵직하게, 그러나 분명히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 청정원과 종가집을 먹고 자란 우리가 이제는 이 기업의 주주로서 성장을 함께 누릴 기회가 온 겁니다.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좋다고 판단합니다.